저는 미니어처를 1년 전에 시작한 11살 초보자입니다. 유튜브에 처음 올려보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도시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재료 준비물로는요. 천사점토, 흰색하고 약간 황토색 하고 연두색 천사점토 준비해주세요. 좀 꺼내놔야 돼. 잠시만요. 네. 그리고 이쑤시개 한 2개 정도 필요할 것 같네요. 레진, 그리고 종이요. 네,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제 시작할게요. 너무 많이 끝났나? 자, 젤리통을 그릇으로 사용할 거예요. 이제 여기 있는 밥을 만들 겁니다. 조금만 떼주세요. 네, 조금만 떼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clears throat> 잘 안 붙으시는 분들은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도 되고요. 물풀로 되고요. 자, 이쑤시개로 밥을 만들어주세요. 잘 안 붙는다. 목공풀 좀 붙여야 돼. 제가 잘 안 붙어서 목공풀을 좀 붙일게요.
제가 미니어처를요 1년 전부터 시작했는데 그렇게 잘 만들어지진 않더라고요. 네. 밥 만들어주세요. 이쑤시개로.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면 밥이 좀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는 김치 같은 닭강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황토색 천사점토로 닭강정이 될 닭강정을 동그랗게 6개 만들어줍니다. <clears throat> 6개 정도면 되겠네요. 네. 6개를 갖고 종이로 레진을 짜줍니다. 복잡하다. 네, 짜주셨으면 이거를 섞어가지고 반으로 나눠주세요. 또 쓸 거니까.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빨간색 물감으로 조금만 짜줄게요. 빨간색 좀 사야 되겠다. 네.
네, 좀 섞어주세요. 매콤하게 하시려면 좀 많이 섞어주세요. 어차피 닭강정을 하면 황토색이 잘 드러나기 때문에. 네. 섞기만. 네, 이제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둔 닭강정이 닭강정을 넣어줍니다. 섞어주세요. <clears throat> 그저께 만든 걸 보고 엄마가 닭강정 보고 김치라고 하더라고요. 닭강정인데 김치 같아 보이나? 자, 이제 이렇게 돼 있는 데에서 밥 밑에 닭강정을 넣어주세요. 제가 어제 젤리통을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껍데기를 여기 이렇게 하려니까 복잡하더라고요. 잘 안 붙고. 그래서 안 했어요, 일부러. 어차피 그 천사점토가 다 막아주더라고요. 네. 어라. 여기다가 네. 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샐러드 만들 건데요. 이거는 샐러드가 망작됐어요. 그래서 자, 여기 흰색 점토에다가 조금만 떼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빨간색에다가 찍어서 약간 분홍색 같은 색깔을 만들어주세요. 아, 손에 묻었다.
네, 이런 색깔이 됐어요. 이제 이거를 조금씩 떼가지고 아까처럼 동그랗게 해줍니다. 한 3개 정도 만들어주세요. 네. 또 초록색 아까 했던 걸로 여기다가 좀 떼가지고 상추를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이것도 3개 정도 필요할 것 같네요. 네. 됐어요. 이렇게 3개. 네. 이제 이거를 아까 들어놓은 여기다가 이거를 다 넣어줍니다. 네. 하얀색에다 섞어주세요. 네, 섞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다가 또 아까 만들어 놓은 닭강정 옆에다가 냅두세요. 여기. 응. 죄송합니다. 네, 넣어주세요. 네, 이제 여기 위에다가 국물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여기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어라? 아, 죄송합니다. 자꾸 넘어지네요. 이제 황토색으로 여기다가 좀 짜주시고요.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약간 연하게 해야 되는데 좀 진하게 됐네.
저번에 파르페 만든 거를 올리려 했는데 채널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못했거든요. 네, 섞어주세요. 다 섞었으면 여기 아까 초록색 조금 남아가지고 떼서 엄청 얇게 엄청 조그만하게 파를 만들어주세요. 이거 3개가 아니고 5개 정도? 많이 하실 분들은 많이 하세요. 네. 넣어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섞어주세요. 국물이니까 좀 많이 짜주셔도 돼요. 하다가 옆으로 샜네요. 이것도 역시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허걱. 탈탈 털어서. 네, 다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비슷한가요? 샐러드 때문에 이건 망작이고 이건 좀 잘 됐네요. 네. 제가 처음 올려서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바이.